모두들 안녕. 안녕 안녕. 오늘은
무서워하는 레서를 보고 싶다.
<laughs> 내가 무서우면 안 되지 않을까? 내가 너희들한테 공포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 <laughs> 오늘은 우리 공포썰을 친구가 친구끼리 전해주는 이야기처럼 무서운 이야기들을 전해줄 거야. 그래, 도마야, 뭐 새끼야. 그래서 우리 반말할 건데 반말이니까 우리 서로 더 말 조심해야겠지? 나는 믿어. <laughs> 썰을 적어준 친구한테 1등은 10만원 배민 상품권, 2등은 5만원 배민 상품권, 3등은 3만원 배민 상품권을 줄 건데 나는 투표할 때 썰을 얘기할 때 누구 썰인지 얘기를 안 할 거야. 그냥 내가 너희한테 얘기한다고 생각하고 들어줬으면 좋겠어. 다투해도 되니까 투표해주면 정말 좋을 것 같고. 그리고 하나, 이거는 내가 공지를 하지도 않았고 직원들한테 얘기도 안 했는데 오늘 썰 컨텐츠에 와줘서 열심히 반응을 해준 친구들에게도 고맙잖아. 선물이 진행될 예정이니 레서의 남편이 되는 거야, 그럴 리가. <laughs> 두 번째 이야기는 귀신을 본 이야기. 내가 어렸을 때 가끔 가다가 귀신을 보기 시작했어. 우리 집 구조가 베란다와 어머니 침대가 정면으로 보였는데 어느 날 자다가 새벽에 깨서 무의식적으로 베란다를 봤는데 몸이 가위 걸린 듯 온몸이 움직이질 않더라고. 근데 거기에 여자처럼 보이는 그 얼굴이 내 쪽을 보면서 굴러다니는 거야. 나랑 눈이 마주치더니 뒤집힌 채 멈추고 나를 노려보더라고. 나는 너무 무서워서 덜덜덜덜덜덜 떨다가 그 여자가 나를 보더니 씩 하고 웃는 거야. 근데 그걸 보는데 드디어 내 몸이 움직이기 시작했어. 엄마, 밖에 사람이 머리 있어요 하면서 아, 무슨 쓸데없는 소리야. 그냥 비닐이겠지 라고 나한테 말하시고 다시 잠드셨어. 근데 진짜로 그냥 비닐봉지가 움직이더라고. 그래서 안심하고 다시 기절하듯이 잠들었어. 근데 2년 후에 급격히 집안 재정이 안 좋아져서 이사를 하게 되었어. 학교 끝나고 이제 집 가서 놀아야지 라고 하면서 집 문을 열었는데 모르는 아저씨가 내 방에서 반만 몸을 내민 채 나를 보고 있는 거야. 모르는 사람이 있으니까 너무 놀래가지고 몸을 멈춰서 아저씨를 쳐다봤어. 좀 시간이 지나니까 아저씨가 갑자기 움직이더라고. 옆으로 점프하듯이 이동을 하는 거야. 어두워서 잘 못 봤는데 좀 더 밝은 곳으로 아저씨 형태가 나오니까 몸이 반만 있는 거야. 그때 사람 뇌가 반이 있는 것이랑 눈꺼풀이 없이 한쪽 눈알만 있는 모습, 그리고 장기가 옆으로 흘러나오는 모습. 나는 그걸 보는 순간 놀래서 문을 연 채로 소리 지르면서 도망갔지. 그때부터 누나만 그 귀신 나오는 내 방에서 자고 나는 어머니와 아버지와 같이 잤어. 그리고 또다시 1년이 흘렀고 또 이사를 갔어. 그때 이사한 집 구조는 이런 식으로.
이사하고 2년 동안은 아무 일 없이 너무 잘 지내고 있었는데 어느 날 학교 끝나고 벽에 기대서 TV를 보고 있었는데 마침 투니버스에서 학교 괴담 하더라고. 지금 재밌게 보고 있었는데 누나 방 쪽에서 이상한 시선이 느껴지는 거야. 봤는데 뭔가 하얀색의 희미한 게 뭔가 보이더라고. 또 이틀 지났나? 또 평소처럼 학교 괴담을 보는데 또 시선이 느껴지더라고. 근데 이번에는 이틀 전보다 더 앞에서 나를 보고 있는 것 같은 거야. 난 너무 무서워서 쌍욕을 했어. 근데 그게 사라졌더라고. 다시 또 이틀이 지났어. 이번에는 쳐다보는 것만이 아니라 살기가 느껴지는 거야. 그래서 누나 방을 봤는데 어떤 여자가 나를 째려보고 있더라고. 정말 평범하게 생긴 귀신이었어. 근데 뭔가 속이 막 어지럽고 뒤집히는 듯한 느낌이 들면서 점점 몸이 막 사늘해 추워지더라고. 그리고 나는 기절했던 것 같아. 이상한 건 눈을 뜨니까 내가 그 문 앞에 앉아있더라? 그러다가 어느 날 대청소를 시작하는데 어항 꾸미는 장식들이 눈에 보이기 시작했어. 어? 우리 집에 저런 게 왜 있지? 우린 물고기를 키운 적이 없는데? 라고 생각이 나서 너무 찝찝하게 돼서 그냥 갖다 버렸어. 근데 그날 저녁에 갑자기 아버지께서 어항 꾸미는 거 어딨어? 하면서 화를 내시더라고. 그래서 내가 그거 갖다 버렸어요 하니까 그걸 왜 버려? 하면서 어디다 갖다 버렸어? 라고 묻길래 나는 저 알려주니까 아빠가 찾으러 나가셨어. 다음 날에 아빠한테 아빠 왜 화냈어 어제? 하니까 아빠가 야, 무슨 말이냐? 내가 왜 언제 화냈어? 라고 하시면서 어이없단 표정으로 말씀하시는 거야. 그걸 버린 뒤부터 재정 상태가 좀 괜찮아져가지고 2년 뒤에는 좀 더 좋은 쪽으로 이사 가게 됐어. 후일담인데 5년에서 10년 후 어머님이랑 누나랑 영화 보러 가서 귀신 썰 푸는데 누나가 얼굴이 창백해지는 거야. 그러면서 나한테 뭐 다른 건 모르겠고 나 가위 안 눌리는 거 알지? 나 그곳에서 이상하게 매일 가위 눌렸었어. 이러더라고. 나는 아직도 그 어항장식품이 귀신 보게 된 이유라고 생각해. 재미없었겠지만 실제 겪었던 일화입니다. 라고 이제 두 번째 썰이 끝났습니다. 자, 그러면은 네 번째 이야기를 전해줄게. 네 번째 이야기 제목은 편의점. 나는 작년 대학 입시로 망쳤어. 수능을 망치고 나는 재수를 준비해야겠지라는 마음을 먹었는데 막상 대학교 떨어지니까 정말 살맛 나지 않았어. 얼마간 폐인처럼 생활하다가 이러면 죽도 밥도 안 될 것 같아서 아르바이트를 해보기로 했어. 마침 근처 편의점에서 야간 아르바이트를 구하고 있어가지고 편의점 면접을 보고 일을 시작했어. 처음에는 좀 무서웠어. 일하는 시간대가 야간이고 근처가 또 유흥가가 즐비해가지고 좀 많이 무서웠어. 막상 일해보고 나니까 밤인데도 사람이 많이 돌아다니고 있을 뿐더러 손님 중에 취객이 정말 손에 꼽힐 정도로 적었어. 대부분은 술에 취하지 않고 정신이 말짱한 유흥가 종사자분들이었지. 밤새 일하는 처치가 같아서 그랬는지 수고한다고 이것저것 사주고 간혹 술 취한 손님이 오면은 대신 쫓아주기도 하고 그래서 일하기는 정말 편했어.
그런데 내가 2달도 못 채우고 그만뒀어. 내가 일했던 가게에는 유난히 술이 잘 팔리는 가게였어. 그날도 술 채우기 위해서 한 새벽 한두 시쯤 창고로 들어가야 했어, 난. 내가 일했던 편의점 내부는 사무실을 지나서 냉장 창고를 들어갈 수 있게 되어 있었는데 내부 사무실에는 재고 관리하는 컴퓨터와 CCTV가 있었지. 나는 음료나 술을 채우면은 거의 5분에 한 번씩 냉장 창고 문을 열고 CCTV 확인하는 버릇이 생겼어. 그날도 다르지 않았어. 술을 다 넣을 때까지 아무 일 없었어. 마음을 놓고 창고로 나오는데 CCTV 한 귀퉁이로 손님으로 보이는 게 보이는 거야. 어서오세요를 외치며 사무실 나갔어. 근데 아무도 없는 거야. 분명 CCTV에 사람이 보였는데 근데 나오니까 없더라고. 그리고 며칠 뒤 새벽 2시 반 사무실에 확인할 것이 있어서 들어갔는데 문득 쳐다본 CCTV에 사람이 보이는 거야. 어서오세요. 근데 아무것도 없었어. 근데 생각해보니까 편의점 문에는 종이 달려있는데 내가 아무리 빨리 나갔다 해도 종소리가 안 들린 거야. 그래서 이상한 생각이 들어서 사무실로 들어가 CCTV를 다시 확인했어. 그러자 CCTV에는 사람으로 보이는 검은 물체가 계속 보이는 거야. 그 물체는 스멀스멀 편의점 내부를 계속 돌아다니더라고. 하지만 또 사무실로 나와서 확인하면 보이지 않고, 분명 이거는 보이지 않을 뿐 존재하는 것이다. 머리털은 곤두섰고 온몸에 소름이 돋고 이상적인 판단할 수가 없는 상태가 되었어. CCTV를 계속 보고 있으니 계산대에 서있을 엄두가 나지가 않는 거야. 그래서 나는 해 뜰 때까지 가게 밖에 서서 기다리다가 손님 들어오면은 들어가서 계산해드리고 또 나가고 이 일을 반복할 수밖에 없었지. 그래서 날이 밝고 사람들이 다니니까 용기가 생겨서 편의점에 들어갔어. 사무실로 가서 CCTV로 확인했는데 아까 보였던 검은 물체는 보이지 않더라고. 그날 너무 피곤해서 환각을 봤던 건가 생각하고 CCTV 이상일 수도 있지만 그날 밤 다시 CCTV에 검은 물체가 보이는 거야. 그래서 나는 깨달았지. 이거는 환각이 아니구나. 그리고 게다가 안 보이면 뭐 괜찮지라는 생각에 계산대에 서 있자 아무것도 없는 편의점에 진열돼 있는 물건들이 툭 떨어지기 시작했어. 도저히 견딜 수가 없었지. 그날 밤 어떻게 견뎠는지 모르겠어. 그래서 그날 아침으로 나는 점장님께 정말 미안하지만 여자가 혼자 밤에 일하는 건 너무 무섭다 라고 하면서 그만두고 나왔어. 그걸 본대로 이야기할 수 없을 테니까, 믿어주지 않을 테니까 라는 이야기였습니다. 얘들아, 마지막 이야기야. 살면서 겪은 가장 무서웠던 이야기. 내 소개를 먼저 하자면은 그 당시 살면서 단 한 번도 귀신을 본 적이 없고 귀신 따위는 존재하지 않는다는 근거 없는 자신감에 차있던 사람이었어. 시간은 2010년 초반으로 나는 나라의 부름을 받고 부산에서 논산에 있는 육군 훈련소로 입영하게 되었지.
이 일이 있기 전에는 입대 첫날이 살면서 가장 무서웠던 순간이었지. 논산훈련소에 입소한 나는 입영 심사대에서 3일을 보낸 후 본격적으로 훈련소로 가기 위해 조교의 인솔 아래 40분가량의 행군을 시작했어. 근데 앞줄에서 몸을 흔들거리며 걷는 특이한 사람이 보이는 거야. 그 사람은 마치 술 취한 사람처럼 불안하게 걷고 있었지만 조교들은 뭐 별다른 지적을 하지 않았어. 어느 날 1생활관에 친하게 지내던 친구를 만나러 갔다가 행군대 봤던 그 사람을 다시 만나게 된 거야. 창문 쪽 끝칸에서 가만히 앉아있지 못하고 몸을 부들부들 떨며 산만한 눈동자로 주변을 살피는 그의 모습을 보고 아, 그 사람임을 직감했어. 알잖아? 그 쎄한 사람의 느낌 자체부터 다르다는 것을. 지금부터 그 친구를 김장병이라고 부를게. 그러던 어느 날 띵걸음 체력 측정을 마치고 화장실로 급해졌고 조교에게 아까 화장실이 먼저 간 인원과 함께 복귀하라는 말과 함께 2층 화장실 향해 계단을 오르는데 중얼중얼거리는 소리가 들려왔어. 직감적으로 아, 김장병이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었지. 일단 급한 볼일을 보러 화장실에 들어갔고 중얼거리는 소리는 계속 이어졌어. 아, 저 사람이랑 같이 복귀해야 하는데 대체 뭐라고 중얼거리는 거지? 라고 생각하면서 볼일을 보던 중 물을 내리자 중얼거리는 소리가 뚝 멈췄어. 화장실 문을 열고 나가자 세면대 앞에는 그 김장병이 서 있었어. 너무 놀랐지만 애써 태연한 척했지. 그 김장병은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나를 빤히 쳐다봤어. 들었어요? 그 한마디에 등줄기로 소름이 쫙 돋았고 식은땀이 흘렀지만 티 내지 않으려고 노력하며 말했지. 있는 줄도 몰랐습니다. 무슨 일 있습니까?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날 이후로 나는 김장병이 무서워지기 시작했고 모든 신경이 김장병에게 쏠리기 시작했어. 그러던 중 얼마 지나지 않아 큰 사건이 발생하게 됐지. 불침범 근무를 서게 되었고 자정 무렵 생활관의 빨간색 비상등을 제외한 모든 불이 꺼졌고 고요함만이 남은 밤이었어. 그런데 생활관 쪽에서 화장실에서 들렸던 그 희미한 중얼거리는 소리가 들리는 거야. 그래서 나는 김장병인가? 찜찜한 기분이었지만 근무 중이었기에 소리 나는 쪽으로 다가갔지. 불길한 예감은 틀리지 않았어. 김장병이 쉽사리 잠들지 못하고 두려움에 중얼거리는 모습을 본 거야. 애써 못 본 척하며 교대 시간이 오기만을 기다렸어. 그때 김장병이 나에게 다가오는 거야. 무슨 일 있습니까? 라고 묻자 김장병은 고개를 푹 숙인 채 귓가에 속삭이듯 말했어. 몸이 안 좋아서 의무실 가고 싶어요. 나는 아픈 곳이 어디냐 물었지만 의무실에 가고 싶어요. 의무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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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무실. 그 표정이 너무 무서워 당직사관에게 데려가기로 했어. 당직사관 역시 증상을 물었지만 김장병은 의무실에 가고 싶다. 그 말만 되풀이했어. 결국 당직사관은 급한 일 아니면 내일 아침에 오라며 그들을 돌려보냈고 여전히 고개를 푹 숙인 채 무언가를 중얼거리고 있었지. 불침범 교대를 위해 10분 전에 다음 근무 교대자를 깨우러 3생활관을 또 이동했어. 그때였어. 갑자기 1생활관에서 쿵 쿵, 쿵, 쿵. 마룻바닥을 찍는 소리가 나는 거야. 1생활관에 들어가자 누군가 뒤를 돌아본 채 서 있었고 그 둔탁한 소리에 다른 장병들이 잠을 깨고 있는 상황이었어. 빨간 비상등에 의존해 사람 실루엣만 보이는 상황. 나는 그 모습이 긴장병의 뒷모습이라는 것을 확인했어. 하지만 그때는 이미 늦었었지. 긴장병이 내가 오는 걸 눈치채고 천천히 뒤를 돌아 빨간색 비상등이 비치는 쪽으로 걸어왔어. 그리고 팔을 내미는 거야. 처음에는 팔이 아픈가 하고 의아해하면서 바라봤지. 팔에서는 무언가 끈적한 액체가 흘러내리고 있었고, 하지만 그것이 무엇인지 이해했을 때는 이미 늦었었지. 어둠 속에 익숙해진 나는 시야가 조금씩 그의 팔의 상태를 섬세하고 끔찍하게 나타내고 있었지. 나는 깨달은 거야. 이전에 들었던 쿵쿵 소리는 본인의 팔을 야전삽으로 무자비하게 찍던 그 둔탁한 파열음이었다는 것을. 이후 김장병은 팔을 일궈진 내민 채 속삭였어. 이 정도면 보내주시겠죠? 그 사건 직후 우리 소대의 3분의 1은 조기 퇴소하게 되었고 나는 국군 수도병원으로 일주일가량 입원을 하게 되었지. 퇴원 마지막 날 이 사건을 담당하신 군 경찰 간부가 찾아왔어. 나를 참고인 신분으로 진술서 작성 요청했고 나는 그 당시 기억을 떠올리기 싫었지만 최대한 구체적으로 객관적으로 서술해야 했어. 그 사건 이후 한 가지 깨달은 바가 있어. 세상 어떤 무서운 귀신보다 살아있는 인간이 더 무서운 존재라는 것을 라고 실화를 바탕으로 한 실화 이야기였습니다. 투표 결과는 살면서 겪었던 실화가 1등이고요. 2등은 귀신본 이야기가 2등이야. 박수! <laughs> 2등을 골랐으니 3등을 골라야겠지? 3등은 동률이 3명이나 있는데 세 가지를 돌려 돌려 돌림판을 돌려서 정하도록 할게요. 누가 걸릴지는 나는 몰라. 오! 결과는 편의점 썰 3등 전해주도록 할게. 나머지 우리 참가상 2명을 뽑아야겠지? 바로 시작. 잠깐만, 야 이거 잠깐만, 이거 나 아무 짓도 안 했어. K 하루가 안 받아도 된다고 하니까 다시 돌릴게. 오케이. 아, 참가상은 스타로와 우니드한테 주도록 할게. 후, 다행이다. 자, 우리 마지막 남았지. 채팅 써준 사람을 위한 오늘 참가해줘서 고맙다라고 하는.